안녕하세요. 저는 제 이름을 걸고 장사를 하고 싶은 꿈을 키워 현재는 꽤 유명한 샌드위치 집을 운영 중인 삼십 대 여성입니다. 결혼 전부터 레시피 연구를 하고 조그마하게 가게를 시작했는데요. 시모는 결혼을 할 때에 대해 기업명한 박힌 며느리가 아니라며 못마땅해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모가 저희 샌드위치 가게의 한 행동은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애미야, 너 요즘 바쁘다고 통 연락이 없다?
어머님, 요즘 학생들 개강을 하면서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 너 바쁘게 일하는 거 좋아. 네가 그렇게 벌어오는 돈이 다 누구 거겠니?
네?
아니다, 됐다. 그나저나 내가 다음 달에 갯돈을 받을 예정이거든?
네, 어머님.
그래서 말인데 나 돈 좀 주거라.
네? 갑자기 무슨 돈을요?
시애미가 돈 좀 달라고 하면 그냥 좀 주면 되는 거지. 내가 어디에 쓸지까지 너한테 말해야 하냐?
그게 아니라 갑자기 돈을 달라고 하시니까요.
한 달만 쓰고 줄 테니까 한 이백만 원만 내 통장에 넣어놔라. 그리고 너희 가게는 현금이 많이 도냐? 카드가 많이 도냐? 요즘에는 다들 카드지?
저희 가게는 거의 반반이에요. 현금도 많이들 내더라고요.
아직 현금으로 돈을 내는 사람들이 있기는 있는 모양이다.
네, 샌드위치가 만 원 안팎이다 보니까 많이들 현금 내기도 해요. 왜요, 어머님?
아니다. 아무튼 내 통장으로 이백만 원 넣어라. 나 아주 급하니까.
그런데요, 어머님, 아버님도 아세요? 어머님 계모임 다시 시작하신 거요.
그런 말을 그 양반한테 해봐라. 아주 난리가 나지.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이백만 원을 빌려달란 거 아니야.
아무튼 알겠어요, 어머님. 오래전 계모임에 빠져서 계주에게 사기를 당했던 시모였기에 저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돈을 보내드리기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걱정이 현실이 되는 것은 오래 걸리지도 않았죠.
애미야, 큰일이 났다. 큰일.
네? 무슨 큰일이요?
이제 너랑 나랑은 아주 그냥 네 시아버지한테 날벼락을 맞을 일만 남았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어머님?
아, 무슨 소리는. 너는 왜 이렇게 답답하냐. 이래서 공부한 며느리를 얻어야 했는데. 맨날 그놈의 빵 쪼가리만 물고 늘어져 있으니 어디 머리가 돌아가기나 하겠냐?
어머님 흥분하지 마시고 천천히 말씀을 해보세요.
내가 흥분하지 않게 생겼어? 내 돈 오천만 원이 날아가게 생겼는데.
네? 무슨 오천만 원이요? 그게 왜 날아가요?
너랑 내가 갯돈 얘기했잖아. 내가 담달에 받는다고.
설마 개를 오천만 원이나 들었어요?
요즘 누가 동네에서 그렇게 큰 개를 들어.
그러면요?
그 모임에 새로 들어온 사람이 아주 투자로 이익을 어마어마하게 봤다고 하더라.
설마 어머님 그 사람한테 돈을 오천만 원 보내신 건 아니시죠?
아니면 내가 이렇게 난리를 치겠냐. 아주 제대로 된 사람이라고 분명히 사업자 등록증도 받는데 그 인간이 튀었어. 잠적을 했다고.
이를 어쩌냐고.
아니, 어머님. 그럼 며칠 전에 저한테 받으신 이백만 원도 설마.
얘가 세상 모르는 소리를 하고 앉았어. 너한테 이백, 네 시아버지 통장에서 오백, 내 동생한테 오백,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돈까지 해서 두 번째 투자금으로 천만 원을 넘게 보냈는데 그 인간이 연락이 안 된단다. 이를 어쩌냐.
어머님, 경찰에 신고는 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이 했지. 피해자들이 다 같이 고소를 하고 한다는데 내가 그것을 해봐라. 네 시아버지가 아는 것은 시간 문제 아니냐?
그래도 어머님, 금액이 오천만 원인데 아버님께 알려서 해결을 하시는 게 더 좋죠.
네가 나 죽는 꼴을 보고 싶어서 그래? 내가 돈 만지는 거 네 시아버지가 얼마나 싫어하는데. 내가 당신 몰래 통장 돈 빼서 쓴 거 알아봐라.
그럼 어떻게 하시려고요?
아무래도 안 되겠다. 네가 좀 도와줘라.
네?
아, 정신없어 죽겠는데 왜 이렇게 두 번 말하게 만들어? 네가 오천만 원 내라고.
어머님, 제가 그 큰 돈이 어디 있다고요?
그 샌드위치집 아주 잘 된다며? 그 잘 되는 샌드위치집에서 오천만 원이 없어?
어머님, 저희 가게 확장하려고 지금 가게 알아보고 있어요. 당장에 어머님 빌려드린 이백만 원도 계약금으로 사용한 통장에서 빼드린 건데요.
그래서 뭐? 이백을 갚으라고?
이백이 문제가 아니라 오천만 원 어떻게든 찾아보려면 어머님도 경찰서에 가셔야죠.
이게 미쳤나? 야, 너 지금 내가 이백만 원 빌렸다고 네가 나를 가르치러 들어? 나보고 어디를 가라 말아야. 잔말 말고 그 장사 잘 된다는 가게를 뭐하러 옮기냐? 그러지 말고 그 돈 좀 내가 빌리마.
어머님, 그건 어려워요.
너는 아주 배운 머리라고는 돈 세는 머리밖에 없나 보다. 오호라, 네가 아주 날 잡아 잡슈 이거구나.
네?
내가 너한테 매번 바른 소리 좀 했더니 너 지금 시애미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 놓였는데 그따구로 말을 해?
어머님, 이건 저랑 어머님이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님과 애기 아빠한테도 말을 하는 게 맞아요.
내가 이래서 무식하고 멍청하고 배우지 못한 며느리를 얻기 싫다는 것이었다. 너는 지금 이게 기회라는 것이 안 느껴지냐?
네?
그동안 내가 너를 얼마나 안 이뻐했냐? 누가 나한테 며느리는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물을 때마다 얼마나 창피하던지. 내가 당한 창피만 생각하면 너한테 손해배상으로 한 오억은 받고 싶은 심정이야. 그런데 지금 내가 오천만 원으로 퉁쳐준다는 것 아니냐. 게다가 네가 턱하니 나한테 오천만 원 줘봐라. 내가 어디 입 싹 닫겠냐? 내가 너를 좀 이뻐하겠냐 이 말이야. 왜 이렇게 멍청하고 생각이 없어? 너 학교는 제대로 다녔냐?
어머님 생각은 잘 알겠지만 그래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돈은 없어요. 당장에 이백만 원도 통장에 다시 채워 넣어야 하고요.
이백, 이백만 원?
너 지금 나한테 이백만 원 줬다고 유세냐? 이야, 우리 며느리 대단하네. 이렇게 돈을 주머니 속에 꽁꽁 숨겨놓네. 알겠다. 내 다시는 너한테 돈 얘기 안 하마.
그 후 시모는 제게 돈을 달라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고 사기당한 오천만 원은 어떻게 해결을 하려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경악을 금치 못할 일이 생긴 것은 얼마 못 가서였습니다.
아직도 마감 계산이 안 맞아?
음, 이상하네. 요즘 계속 마감이 안 맞아. 왜 이러지?
아르바이트생을 의심하는 것은 좀 그렇지?
그럼 걔가 얼마나 착실한데 왜 이렇게 현금이 계속 비는지 모르겠네.
그러지 말고 그럼 씨씨티비를 봐봐. 포스기 쪽에 씨씨티비 있잖아.
음, 그렇지 않아도 씨씨티비 한번 보려고. 내가 보고 연락할게. 여보,
왜? 찾았어? 왜 돈이 비는지?
찾았어. 누구인지.
누구야?
당신 어머니.
뭐? 에이, 아무리 그래도 우리 엄마가 당신 가게에 가서 돈을 훔쳤다고?
그래, 그것도 내가 식재료 검수할 때 몰래 가게에 들어와서는 돈을 빼가셨어.
진짜야?
씨씨티비 영상에 다 찍혔어.
와, 진짜 우리 엄마 대단하시네. 이제 하다 하다 며느리 가게에 가서 돈을 훔쳐?
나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손이 다 떨려.
이건 아버지한테 말씀드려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어머니 늙어가는 마당에 내가 그냥 덮고 가자고 당신한테 말했던 것이 부끄럽다. 다 말해야겠어.
어머님, 저 다음 주에 가게 새로 계약하기로 했어요.
젊은 나이부터 고생을 하더니 벌써 가게를 확장할 정도가 된 거냐? 우리 며느리 참 대단하다. 너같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어딨겠니?
그래서 말인데요. 어머니, 이 사람한테 빌려간 이백만 원 계좌로 넣어주세요.
뭐? 이게 무슨 소리냐? 내가 무슨 돈을 누구한테 빌려?
당신 며느리한테 돈 빌렸어?
아니, 내가 돈 쓸 일이 무에 있다고 돈을 빌려. 아니야. 애미야, 네 입으로 말해봐라. 내가 너한테 돈 빌렸냐?
어머님이 돈 빌리셨잖아요. 개돈에 쓰신다고.
뭐?
아버지께서 충격받으실까봐 참았는데요. 안 되겠어요. 아버지, 어머니 투자 사기 당하셨어요.
투자 사기? 이게 다 무슨 소리야? 당신이 무슨 돈으로 투자를 하고 사기를 당해?
아버지 통장에서 돈 빼고 이모한테 돈 빌리고 며느리한테 돈 빌리고 오천만 원 사기당하셨다고요.
네가 말했냐? 나 사기당했다고.
그냥 이대로 오천만 원 날리고 신고 안 할 순 없잖아요, 어머님.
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지. 내가 그래서 너한테 그 후로 돈 얘기를 했냐? 이런 망할 것 같으니 조용한 집에 불을 질러도 유분수지. 네가 기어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들어. 멍청한 머리 어디다 쓰나 했더니 지 시미를 망하게 할 때 쓰네. 이래서 못 배운 것은 집안에 들이면 안 되는 것인데.
제발 그만 좀 하세요.
걸핏하면 못 배운 것, 멍청한 것, 대기업도 못 다닌다고 이 사람 상처 주는 것 저 더는 못 봐요.
못 보다니. 그러면 너 지금 이엠이랑 인연이라도 끊겠다는 거냐?
네, 어머니랑은 인연 끊으려고요. 어떻게 며느리한테 매번 그렇게 상처 주는 말을 골라서 하세요.
내가 없는 말을 했냐? 못 배웠고 멍청하지 않냐? 얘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 집안에 가당키나 하냐? 나도 남들처럼 내 며느리 팔짱 끼고 다니고 싶어. 그런데 그러다 누구라도 만나봐라. 얘 몸에서 샌드위치 소스 냄새고 빵 냄새고 진동을 하는데 누가 봐도 얘 막노동하는 얘인 거 딱 티가 나는데 내가 어떻게 데리고 다녀.
그만 좀 해. 당신이 뭘 잘했다고 그래. 오천만 원은 무슨 소리야?
헛소리예요, 헛소리. 저게 이제는 아주 미쳤나 봐요. 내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냐고 한 번 지를 떠본 말을 가지고 이 난리를 치네. 너는 농담도 구별 못하냐? 내가 있긴 해.
이거 어머님이시죠?
뭐야 이게?
저희 가게가 아무리 작아도 씨씨티비는 설치되어 있거든요. 거의 매일 같이 오셔서 돈을 가져가셨더라고요.
뭐야? 당신 하다 하다 며느리 가게 가서 돈 훔쳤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백만 원 그거 애기 아빠가 그냥 묻자고 해서 그러려고 했어요. 그래도 어머님이니까요. 그런데 안 되겠어요. 어머님 제 이백만 원 돌려주시고 그동안 가져가신 돈들도 주세요.
당신 미쳤어. 어떻게 며느리 가게에 가서 돈을 훔쳐? 제정신이야?
그게 아니라. 내가 뭐 얼마나 가져갔다고 그러냐? 아주 코딱지만 한 돈 몇 푼 좀 가져갔기로서니 이러냐? 아주 날 잡았구나.
어머니, 제발 미안하다고 좀 하세요. 내가 잘못했다고 좀 하시라고요.
내가 뭘 잘못해? 뭘 잘못해? 솔직히 얘가 번 돈 내가 좀 쓰면 어떠냐? 다 한 식구 아니냐? 가족이 쓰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돈을 달라고 하는 게 정상이냐? 너 정신이 어떻게 된 것 아냐? 어디 감히 며느리 주제에. 음흉스럽고 가식적인 것, 맹랑한 것이 감히 씨씨티비에서 나를 보고는 이런 짓을 해? 뜯어먹어도 시원찮은 것.
한 식구요? 어머님이 언제 저를 그렇게 인정이나 하셨나요? 단 한 번도 따뜻한 말 한마디 안 하시고는 이제 와서 한 식구라뇨.
얘야, 내가 미안하다. 내가 미안해. 진작에 내가 네 시어머니를 단속했어야 했는데 이제 저희는 어머니 안 봐요. 자식 도리니 여기까지예요. 한 번만 더 이 사람한테 연락하거나 찾아가거나 하면 그때는 정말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 그럴 일 없게 내가 하마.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니들 볼 면목이 없다.
시모의 투자 사기 건은 이미 남편에게 말했지만 남편은 시모가 스스로 신고하길 기다리자고 했었습니다. 그런 믿음의 끝이 시모의 도둑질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던 남편은 자신의 어머니와 연을 끊었고 시부는 뒤늦게 시모의 투자 사기 피해 사실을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시부는 가게를 이전 비용으로 쓰라며 삼천만 원을 건네주시며 상처받은 것에 비하면 부족하다고 제 손을 잡고 눈물을 보이셨죠. 그런 시부의 모습을 보며 시부에게는 최선을 다하는 며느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모는 시부와의 사이가 급격히 나빠져 이모님 댁으로 가서 살고 계시는 중이시죠. 전 가게를 확장해서 더욱 바쁘게 살고 있고 가끔 시부를 만나 뵙곤 한답니다. 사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